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의지할 대상을 찾기 마련입니다. 혼자의 힘만 가지고는 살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숨쉬고 움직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생물학적으로는 음식을 먹고 그 음식으로부터 에너지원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음식을 먹는 것도 사실 다른 존재를 의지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동물이 되었건 식물이 되었건 그 존재를 취해 에너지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인간은 실존적으로 무언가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질문과 같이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사는 삶이 가장 현명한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이런 유형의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하면 차라리 내 주먹을 믿겠다 하는 분들 말입니다. 인간의 힘 혹은 가능성을 의지하려고 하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조금 과장하면 19세기 독일의 철학자 니체가 이야기했던 유형의 사람입니다. 니체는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라는 책에서 나약한 인간을 거부하고 위버멘시, 곧 초인이 될 것을 강조했죠. 그는 나약한 인간을 경멸할 때 초인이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자신을 극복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를 위해서는 힘을 의지하는, 곧 힘에의 의지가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여기서의 힘은 본능적, 충동적인 것을 추구하는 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약한 자신을 끊임없이 고양시키는 힘, 자신을 보다 높은 단계로 끌어올릴 수 있는 자기 극복의 힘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해야 초인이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힘을 의지한다고 해서 자기 극복이 되던가요? 인간이 가진 가능성과 힘을 예찬하고 힘에 대한 의지를 강조했던 니체 본인도 그 말년은 참으로 우울하고 비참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인간의 힘을 의지하는 것은 그리 현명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과학의 힘을 의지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 이런 말 혹시 들어보셨죠? 이 말은 근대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이 신기관이라는 책의 서두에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기서 아는 것이란 단순히 어떤 지식과 정보를 받아들여서 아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과학적인 연구, 곧 관찰과 실험을 통해 얻게 된 지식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힘이라는 거죠. 이후 과학적인 지식을 예찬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과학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심지어 그것은 과학기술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라고 믿는 사이언톨로지 같은 종교를 탄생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과학이 정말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가? 물론 저는 과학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학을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알 수 있고 또 생활의 편리와 인간의 행복을 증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인간이 만들어내고 활용하는 도구일 뿐 구원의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날은 4차 산업혁명이다, 인공지능 시대다 해서 기존과는 완전히 다르고 편리한 세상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류 역사를 볼 때 과학기술이 항상 긍정적으로만 쓰여졌던 것은 아닙니다. 노벨이 만들었던 다이너마이트, 그것은 산업혁명과 근대화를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했지만 세계 1, 2차 대전과 같은 전쟁에서 살상 무기의 도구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오늘날 우리는 코로나19 사태를 경험하면서 인간이 예찬했던 과학기술 문명이 이 먼지보다도 작은 바이러스 앞에 한없이 무기력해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볼 때 과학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라는 믿음, 과학을 맹신하는 것은 그다지 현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과학이 인간의 손에 들려있는 한 인간의 한계성과 부정적인 본성이 해결되지 않은 채로 과학기술이 활용되는 한 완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이런 말들이 있죠. 돈이 곧 힘이다, 인맥이 힘이다, 스펙이 힘이다. 그것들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것들을 의지하면 힘이 될까요? 아니요. 오히려 부담이 되고 짐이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들은 시대적인 상황과 배경, 그리고 형태만 다를 뿐 이미 인간이 오랫동안 의지해왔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그러한 것들을 의지하며 사는 삶에 대한 이야기들이 가득 담겨져 있죠. 그럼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할까요? 시편 125편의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시온산과 같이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을 의지하며 살라는 것이지요. 아시다시피 태산은 쉽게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도 늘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반이 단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비바람이 몰아쳐도 시간이 흘러도 항상 그 자리에 꼿꼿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바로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7장에 예수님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은 태산과 같이 단단한 지반 위에 집을 짓고 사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지혜롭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순간순간 의지하고 싶은 것들이 참 많이 있죠. 그런 것들을 찾다 보면 시간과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지 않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이 짧은 메시지를 통해 작게나마 여러분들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가장 현명한 삶입니다. 주님을 의지함으로 더 이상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